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비키입니다. 오늘은 공포스러운 공포 탈출맵. 소름 끼쳐. 공포 탈출맵 거울. 즐거운 플레이 되시길 바랍니다. 유리는 깨트릴 수 있습니다. 엔딩은 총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머, 오, 깜짝이야. 무단배포 2차 수정, 악용, 처벌이 있음을 알아주세요. 오, 소름 끼쳐. 잠시만요. 모바일 데이터를 꺼놓고. 이극 뒷부분이 철저하네. 신발장은 뒤져라도 버튼을 구해야겠어. 버튼이 아니라 레버인데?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곳에서 사람 소리가 났었는데. 어디 이세요? 여기요. 저를 이곳에서 꺼내주세요. 거울이에요. 거울에 아무것도 없는데 거울이 가까이 와주자. 고마워요. 꺼내주세요. 그런데요, 거울 안이 허전하지 않아요? 당신이 들어가면 허전하지 않겠네요. 들어가세요. 어서. 으악! 들어가라고요? 말이 돼요? 거울 안에 사람이라뇨. 안 그러면 우리가 섭섭하지? 그렇겠지? <gasps> 돌아갈 생각은 하지 마. 절대로 돼요. 무서워. 생각해봐. 나는 나 같은 거울인간으로서 할 일 아니지. 하지만 나 힘들었어. 너희들은 모를 거야. 숨막히는 공간 안에서 너희들의 행동을 따라했어. 다행히 들키진 않았나 보네. 나도 인간들처럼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아주 신나는걸.
저기, 아무것도 없어요. 제발 저를 꺼내주세요. 여기에요, 거울. 밖에서 들린 소리다. 우와, 엄마 새 거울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래, 하지만 너무 좋아하지 마. 너도 같이 거니까. 엔드, 누가 꺼내줘요. 우와, 탈출했어. 이 지긋지긋한 거울에서 탈출했다고. 우와. 그런데 아무도 없나? 정말 아무도 없어요? 쓸쓸하고 외로워. 엔딩 3. 희망은 없었어. 여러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렸네요. 아, 이거 어쩌지? 아, 이거 어쩌지? 여러분, 이거 어떡해요? 여러분을 위해, 뭐, 여러분을 위해 더 해주죠. 여러분을 위해 뭐 할까요? 함정이 좋대? 오, 이거네? 안녕하세요. 도디입니다. 도티가 아니라 첫장 함정 탈출맵입니다. 무단배포, 무단 수정금지 규칙. 죄송한데 제가 아까 공포 탈출맵 있죠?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거 더 해주는 거예요. 감사하게 뭐 해줘. 감사한다고 해주세요. 알았죠? 구독 버튼도 누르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고 구독하고 댓글 달고 조회수 많이 많이. 자갈은 부숴도 되고 블록런처 MCP 마스터 크리에이티브 모드 사용금지. 네. Enjoy game. 오류 있으면 말해주세요. 아! 나 0.13.0인데? 엔딩은 소박합니다. Go! 뭐래? 뭐래? 어? 야! 야! 이거 사기인데? 이거 진짜 함정이네? 으이씨. 뚫고 나와야지, 오씨. 야, 진짜. 이상한 구멍.
오, 죽을 뻔했다. 살려주세요. 안 살려주면 죽여버릴 거야. 에잇. 여긴 아무것도 아니야. 여긴 뭐지? 수상. 에이, 죽네, 죽네. 여기에다가 블록을 깨고. 됐다. 아래로 내려가셔. 으이씨, 죽을 뻔했어. 이건. 야! 씨. 아, 죄송한데. 아, 이거 어쩌지? 망했네. 야! 안 되겠어. 나와라. 크리에이티브. 크리에이티브가 최고예요, 여러분. 안 나오냐고, 안 나와. 이쪽에서부터 시작하죠. 못 가게 이렇게 막아놨네. 들어가 보자. 오씨, 죽을 뻔했어. 야, 이 나쁜 놈. 낚임이래.
응, 응, 응? 눈에 보이는 함정? 어디? 어디가 함정이야? 와, 여러분, 아, 와, 여러분, 엔딩이 정말 소박하게 진짜 됐네요. 원래 이게 끝이 아니지만 이제 방송이 끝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여러분. 다음엔 스페이스 솔저 기대해주세요. 망야! 바이바이!